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아, 오늘 제가 매수하고 추천드릴 종목은 삼성전자인데요. 삼성전자가 오늘, 어, 칠만 원이 깨지면서 육만 구천팔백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어, 좀 조금 매수를 했고요. 일단 차트를 보시면 일단 이게 육백 일 봉 차트인데요. 시세 한번 크게 내고, 뭐 삼성전자는 워낙, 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뭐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한번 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으니까 한번 적정 주가도 한번 내보고요. 어, 뭐 사경인 회계사 숙향님의 방식, 또 야마구찌 요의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한번 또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게 시세를 낸 후에 오만 천팔백 원까지 떨어졌다가 한번 이렇게 지금 계속 저점을 올리면서 계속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죠. 상승을 하다가 또 최근에는 또 한 칠만, 칠만 뭐 오천 원, 아, 칠만 얼마죠? 칠만 삼천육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또 이제 이렇게 삼 일 연속 쭉 빠졌습니다. 쭉 빠지면서 이제 다시 육만 구천팔백 원까지 갔는데, 또 이제 또 많이 올라가니까 뭐 다들 팔만 전자 간다, 구만 전자 간다, 또 막 또 이렇게 막 설레발 치는 사람들 엄청 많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에 너무 현혹되면 안 되고, 어, 일단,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아, 또 이제 배당도 나오고, 또, 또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 세계적인 주식이기 때문에 또 한국 일 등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칠만 원 밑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사도 크게 무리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어, 근데 너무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기보다는 좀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는 그런 계좌도 따로 두시고, 짧게 좀 단타로 가져가는 계좌를, 어, 하나 또 이렇게 매수를 해가지고 짧게 짧게 먹는 계좌용, 떨어질 때마다 길게 가져가는 또 그런 이렇게 장기 투자 계좌를 또 이렇게 따로 분리하셔가지고 운용을 하시면 좀, 어, 매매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들고요. 어, 좀 확대해서 보면 지금까지 보면 칠만 원, 이때 오월 삼십일 이후로 보시면 칠만 원을 안 깨려고 계속, 계속 방어를 했어요. 그죠? 칠만 원 안 깨려고 계속 방어를 했습니다. 이때도 보시면, 어, 칠만 원, 이때도 저가가 칠만 백 원. 오늘은 육만 구천팔백 원까지 떨어져 살짝 깼죠. 살짝 깼는데, 어, 근데 솔직히 뭐 주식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주식은 뭐 당장 또 월요일날, 다음 주 월요일날 또, 또 육십일선까지 또 훅 떨어져 가지고 이때부터 시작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죠. 또 그 미국 시장도 봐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당장 월요일날 또 이렇게 또 칠만 삼천 원대까지 또 갭상승해서 시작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칠만 원 깨지면 그래도 어느 정도 분할해서 매수해, 매수해서 들어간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시면 어, 무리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너무 조급하게 한 번에 막 몰빵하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좀 많이 떨어진 것도 조금 사고 또 좀 올라간 것 좀 팔고 이런 식으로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어, 좀 많이 떨어지는 건 사고 또 많이 올라가는 건 좀 팔고 하는 식으로 어, 매매를 하면 재밌게 매-, 주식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주식은 재밌어야 된다. 제가 매번 말씀드렸죠. 종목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좀 보면은요. 어, 일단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이 거래소 코스닥에 다 이렇게 매도했습니다. 특히 기관이 어마어마하게 팔아치웠네요. 그죠? 그리고 종목별로 보면 주구장창 그렇게 외국인이 계속 샀죠. 계속 샀어요. 중간에 한번 살짝 팔고 또 계속 사다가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매도를 좀 했습니다. 기관도 엄청 팔고, 팔았고요. 그거 다 개인이 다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보시면 또 이렇게 외국인, 외국인 보유가 오십이 점 팔삼 퍼센트 많이 올라갔네요. 그죠? 옛날에 오십 퍼센트 깨졌었던 적도 있었죠. 오십이 점 팔삼 퍼센트. 음, 매출이나 이런 거 보시면 일단 피이알이 팔 점 팔구 배예요. 피이알이 팔 점 팔구 배고 피비알이 일 점 사일 배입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현재 이 점 영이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뭐 뻔하지만 일단 매출을 보시면 작년 기준으로 가전, 스마트폰, 디엑스, 가전 스마트폰이 한 육십 점 삼팔 퍼센트 매출이 나오고 있고, 반도체, 반도체가 삼십이 점 오팔 퍼센트, 그 다음에 에스디씨 오엘이디 패널 쪽이 십일 점 삼팔 퍼센트, 그 다음에 하먼 쪽이 사 점 삼칠 퍼센트 이렇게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냅샷을 보면은요, 액면가는 백 원이죠. 삼성전자가 당연히 자산운용사에서는 뭐 당연히 많이 보유하고 있고, 국민연금에서도 한 칠 점 육팔 퍼센트, 삼성생명보험에서 삼성생명보험 팔 점 오, 삼성물산 오 퍼센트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삼성생명보험 포함해서 한 이십 점 칠삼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일 날 최근에 나온 비즈니스 summary를 보면은요. 반도체 부진으로 영업이익 급감이라는 제목으로 한국 및 디엑스 부분 해외 아홉 개 지역 총괄과 디에스 부분 해외 다섯 개 지역 총괄, 에스이씨, 하만 등 이백삼십 개의 종속기업으로 구성된 글로벌 전자기업이고, 세트 사업은 티비를 비롯 모니터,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스마트폰, 네트워크 시스템, 컴퓨터 등을 생산하는 디엑스 부분이 있고, 어, 부품 사업에는 디램, 낸드 플래시, 모바일 에이피 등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어, 디에스 부분과 중소형 오엘이디 등의 디스플레이 패널을 생산하고 있는 에스디씨가 있다. 일 분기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부진을 스마트폰이 메꾸며 영업 적자를 면했고, 반도체 부분은 디램과 낸드 모두 수요 부진으로 가격이 하락해 대규모 영업 적자를 기록했고, 하이엔드 제품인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높은 판매 비중과 대용량 스토리지 중심 판매 전략으로 디엑스 부분에서 대부분의 영업이익을 거뒀고, 가격이 낮고 재고가 충분한 디램, 아, 디디알 포 제품의 생산을 줄이고 고야, 고사양 제품인 디디알 파이브와 엘피디디알 파이브로 생산 포트폴리오를 확대할 계획이다. 이렇게 비즈니스 summary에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피비알 밴드, 피비알 밴드를 보시면, 어, 뭐 이런 얘기 있죠. 삼성전자는 일 배, 일, 일 배에서, 어, 피비알 밴드 일 배에서 사가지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일, 뭐, 이, 일단 두, 이 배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보통 한 일 점 오 배 정도까지는 가는 것 같아요. 요거 감안해가지고 매수, 매도하시는 그런 전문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매출액은 보시면 이제 계속 꾸준히 상승을 하다가 올해 컨센서스는 이렇게 좀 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계속 상승하다가 작년부터 꺾여가지고 올해는, 올해 컨센서스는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일단 작년 배당 수익률이 이 점 육, 이 점 육 퍼센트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좀 주식이 떨어지면 또 배당이 많이 올라가니까 그런 거 감안해가지고, 어, 은행에 저금한다는 생각으로 꾸준히 모아가면 괜찮은 주식이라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 같은 주식을, 주식은 떨어질 때마다 계속 모아간다 생각으로 너무 급하게 매수하기보다는 꾸준히 모아간다는 계좌를 하나 딱 둬서 그런 계속 꾸준히 모아가는 게 좋아요. 저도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리고 어, 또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좀 절대 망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계좌를 좀 분리, 분산해 가지고, 어, 떨어질 때마다 또 짧게 단타용으로 매수했다가 또 올라가면 팔고 하는 그런 단타 계좌용을 몇 개로 계속 이렇게 divide 해가지고 하면 또 재밌게 이게 솔솔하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챙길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어, 그럼 먼저 사경인 회사의 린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은요. 어, 자본 총계 지배 올해 컨센서스로 한번 내봤습니다. 작년 거는 제가 그때 냈었죠. 예전 컨텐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자본 총계 지배가 이렇게 삼사팔오 육팔칠 이렇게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알오이를 십삼 점 구이, 십칠 점 공칠, 삼 점 공사로 입력하고, 그 다음에 유통 주식수를, 유통 주식수를 이렇게 입력을 하-, 했더니 적정 주가가 십만 원이 나왔어요. 적정 주가 십만 원에 매수 추천가가 육만 팔천구백 원, 일 차 매도 추천가가, 일 차 매도가가 칠만 칠천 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육만 구천 원이죠. 육만 구천 원 매수 추천가가 육만 구천 원 정도 오면 매수해라, 해라, 뭐 이런 맥인데, 제가 작년에, 작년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칠만 오천 원 정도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올해 컨센서스로 했을 때는 상당히 많이 내려간 거죠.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칠만 오천 원이 매수 추천가였습니다. 제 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아시겠지만 칠만 오천 원이었는데, 어, 올해 컨센서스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육만 구천 원까지 내려간 거니까 올해 컨센서스가 좀 많이 안 좋은 거죠. 어, 그러니까 육만 구천 원 정도 매수 추천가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매도 일 차 매도가는 칠만 칠천 원 정도 사경 린방식으로 봤을 때, 그리고 적정 주가는 한 십만 원 이렇게 보시면 본다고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사경인 린방식으로요. 네, 숙향님의 방식대로 하면 숙향님의 방식은 상당히 지금 가격이 낮죠. 숙향님, 숙향님은 보시면 이제 이피에스랑 비피에스만 참고를 하는데, 비피에스 같은 경우는 오만 천삼백십오 원이 이렇게 나왔고요. 이피에스 같은 경우에 이제 천오백오십일 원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올해 컨센서스가요. 그래서 했더니 삼만 삼천사백 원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거 좀 터무니없이 좀 낮은, 어, 하여튼 뭐 이런, 이런 숙향의 방식대로는 또 이렇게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야마구찌 요헤이 방식으로 제가 한번 해보면, 어, 일단 영업이익 올해 컨센서스까지 해서 이천이십일 년 작년하고 올해 컨센서스 이렇게 입력을 해, 했고요. 해서 사업가치를 나왔고, 그 다음에 유동자산 같은 경우는 재무분석에 재무상태표를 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유동자산 같은 경우 이렇게 나온 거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유동부채, 유동부채도 여기 보시면 유동부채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유동부채 입력하고요. 투자자산, 투자자산 이렇게 입력하고 미리 입력해 놓은 겁니다. 네, 고정부채, 고정부채 같은 경우는 부채 총계에서 유동부채를 뺀 거예요. 빼면 고정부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식수를 이렇게 입력을 하면 야마구치웨이 방식대로 적정주가를 내보면 팔만 육백 원이 나와요. 팔만 육백 원 때문에 어, 일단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 사경인회계사 린 방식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잘 맞아 떨어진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매번 말씀드린 삼성전자 같은 경우 이제 사경회사 이제 여의도의 그 대표 인기 강사기 때문에 좀 참고를 많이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뭐 육만 구천 원 정도니까 칠만 원 깨지면 매수해서 들어가긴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칠만 오천 원이 아까 전에 매, 매도, 매도가였죠. 매도 추천 가격이 칠만 칠천 원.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육만 팔천 원, 칠만 칠천 원 참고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시스, 음, 보입니다. 하여튼 제가 봤을 때는 좀 너무 성급하게, 어, 매수를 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 것보다는 좀 느긋하게, 어, 좀 기다렸다가 많이 떨어지는 종목 위주로. 그러니까 주식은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좀 편한 것 같아요. 좀 자기가 평소 좀 돈도 잘 벌고 괜찮다고 생각했던 주식이 자기가 이 정도에서는 좀 사도 괜찮다는 가격까지 내려오면 그 가격으로 밑으로 내려오면 그냥 천천히 사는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계속 날아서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어느 순간 또 훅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떨어질 때마다 좀 사고 또 올라가면 또 일부 팔고, 그게 가장 제가 생각했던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하기에 가장, 어, 적합, 적합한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